16강의 아, 14강의 6번이고 이것도 이제 주어진 글의 문장이 흐름 봐주는 거네. 자, 우리 박산에 보니까 But this is not the same as to deny the existence of truth or truthfulness 이렇게 나 있지. 자, 여기는 지금 이제 흐름에 벌써 포인트가 두 개가 나와 있어. 그러나가 들어가 있고 지칭어가 있단 말이야. 그러나 이게 똑같지는 않대. 자, 이제 to부정사가 왜냐면은 우리 여기 not the same as 딱 지어보면 it is to부정사다 이렇게. 이것은 부인하는 것과 같진 않다 이렇게 돼 있지. 그 존재를. 뭐의 존재냐? 진실, 진실성 또는 우리 truthfulness. 자, 진실과 진실성의 존재를 부인하는 것과 같진 않다 그랬거든. 그럼 앞에는 뭐 그러나가 나왔으면은 뭐 진실과 진실성의 뭐 존재를 부인하는 그 정도 얘기가 나올 것 같으니까 밑에 한번 볼게. 자, 모든 secular persons. 현대 우리 secular 그러면 굉장히 세속적이냐. 그러니까 worldly거든. 이게 worldly 그러면 이제 세속적이냐 형용사고 earthly 이렇게 써도 우리 땅 같은 거 이런 게 전부 세속적인인데 현대의 세속적인 사람들은 sometimes smile cynically. 자, 이제 때때로 이렇게 냉소적으로 미소를 짓는데 자, 우리 smile at 그 뭐뭐에 미소를 짓는 건데 any mention of truthfulness, 이제 어떤 야, 진정성, 진실성에 대한 언급에는 어떤 진실성에 대한 언급에든지 냉소적 미소를 짓는다라는 게 세속적인 사람들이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지. 냉소적이 좀 비꼬는 거잖아. 야, 진실성 이렇게 얘기를 하면 웃기고 있네 이렇게 미소를 짓는다라는 그런 게 어디 있어 이런 식으로. 왜냐면 이제 오늘날에는 우리가 잘 알고 있지 뭐 진실성이 거의 없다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말 그런 것들이 이제 얘기가 많이 되잖아. 뒤에 나오네. 왜냐하면 이 modern society, 이 현대 사회는 makes truth and truthfulness. 여기 괄호 묶어볼게. 우리 make 목적어 뒤에 형용사 줘야 돼. 이거 명사구도 해줄 수 있어 이렇게. 왜냐하면 현대 사회가 진실과 진실성이 difficult accomplishment, 어려운 어떤 그 업적 달성. 그러니까 달성하기 어려운 것으로 만들고 있기 때문에 오늘날에 이 냉소적으로 세속적인 사람들은 진실성에 대해서 얘기가 나오면은 참 웃기네 라고 미소를 짓는 거야. 하지만 still the term truth. 하지만 여전히 그 용어 진실이라는 것은 has meaning, 의미를 가지고 있다라는 게 아직도 그래도 진실이 통한다라는 얘기지, 그치? 자, 그리고 truthfulness, 이 진실성이라는 것을 의미하는데 뭐를 의미하는 the habit of speaking, 이 말하는 습관을 의미하는 거야. 뭐를 말하냐면은 what one understands to be true 이렇게 가로 묶어볼게. 자, 지금 우리 그 what이라는 관계대명사가 나와 있는데 what은 불완전한 문장을 이끄잖아. 자, 뒤에 지금 understand의 목적어가 빠져 있는 거야. 그러니까 여기 대시 들어가면 안 되고. 자, 지금 우리가 누군가가 생각하기에, 아, 참, 이렇게 진실이라는 것, 누군가가 이해하기에 진실이라는 것을 우리가 말하는 습관이 진실성이래. 그러니까 이런 거지. 진실성과 진실이 조금 차이가 있다면 진실성은 이런 거야. 말하기가 이제 사실, 우리가 생각하기에 사실인 것을 말하는 거야. 그러니까 예를 들어 뭐 이런 거지. 막 어려운 상황에서도 지나가는데, 예를 들어서 어떤, 하나 예를 들어 볼게. 젊은 남자가 노인을 때리고 있어. 그러면 이제 오늘날 보통 사람들 어떻게 하겠니? 그런 막 송사에 휘말리기 싫어서 그냥 지나간단 말이야. 근데 그런 것도 아닌 건 아닌 거잖아. 아, 이러시면 안 되죠. 젊은 사람이 노인을 때리면 안 되죠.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그렇게 말할 수 있는 습관, 이런 것들이 진실성이거든. 근데 이제 아까 위에서 말했지만 오늘날에는 그런 게 굉장히 오늘 사회가 그런 거를 좀 되게 어렵게 만든단 말이야. 자, 어쨌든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대. 자, 그 다음 보니까 이제 sometimes 때때로 to know 아는 것 이랬단 말이야. 자, 뭐라냐? What is true? 이거 가로 묶어볼게. 자, 아는 것이 주어고 이제 동사가 이렇게 나왔거든. 자, 무엇이 진실을 아는 게 어려울 때도 있어. 그치? 아, 이 사람이 말하는 게 진실인지 거짓인지. 그리고 sometimes it is difficult even to speak. 자, 때때로 it이 가주어고 to부정사 진주어야. 말하는 게 심지어 어려울 때도 있어. What one knows to be true. 자, 이렇게 이제 삽입구란 말이야. 누군가가 알기에 진실인 것을 말하기 어려울 때도 있어. 그치? 왜냐면 우리가 진실이, 아, 이게 뭐가 진실인지도 어려워. 진실을 구별하는 것도 어렵고. 그리고 자, 우리가 지금 심지어 진실인 것을 말하는 것도 어려워. 그치? 알고는 있지만, 그치? 자, 근데 뒤에 보니까 even the cynic. 자, 아까 우리 cynic이 cynical이니까 이제 cynic이 뭔가 냉소적인인데 이렇게 the를 붙이잖아. The 플러스 형용사는 복수명, 아니 복수명사 썼네. 자, 어쨌든 여기서 사람이야. 심지어 그 냉소적인 사람도 알고 있어. 뭐라냐? When he is not being truthful. 자, 그가 우리 그냥 여기다 being을 안 써도 돼. He is not truthful 써도 되는데 이렇게 be동사 뒤에 being을 쓰고 형용사를 쓰면은 이 사람이 그런 사람이 아닌데 지금 잠깐만 그럴 때 얘기를 해. 예를 들어 볼게. 자, 우리 he is kind 그러면은 그는 친절해. 그치? 근데 he is being kind 이렇게 쓰면은 어, 이 사람이 지금 친절한 사람인데 왜 지금 친절하지? 요런 의미야. 그치? 그래서 여기도 우리 사실은 이 시니컬한 사람들은 약간 뭐랄까 냉소적이기 때문에 지금 자기가 진실되지 않다라는 걸 보통은 이런 사람 모르거든. 근데 사실은 그렇게 알 때도 있다라는 거야. 자, when he is deliberately deceiving someone or hiding the truth or twisting it for convenience. 그리고 이렇게도 안 돼. 그가 우리 deliberately 고의로야. 고의로 누군가를 속이고 있는 것. 아니면 자, 우리 hiding 숨기고 있는 거지. 자, 진실을 숨기고 있는 거. 자, or the twisting이 지금 또 우리가 병렬 이루어주지. 우리 twisting이 왜곡하는 거거든. 그리고 그 진실을 편의를 위해서 왜곡하고 있는 거. 이럴 때를 지금 심지어 이렇게 냉소적인 사람도 알고 있대요. 그러면 지금 여기서는 아, 냉소적인 사람 같은 원래 몰라야 되는데 냉소적인 사람도 자기가 뭔가 진실되지 않은 거.
않음을 알아. 이 두 개가 지금 연결이 될까? 위에는 아, 진실을 구별하기도 어렵고 진실을 말하기도 어려워 그랬는데 냉소적 사람도 진실되지 않을 때, 아, 자기가 누구를 속이고 있을 때도 안 돼. 어렵다 그랬는데 그래서 이 문장이 3번으로 들어가 줘야 돼. 그러나 이 얘기가 진실성이나 이 얘기가 이 this가 가리키는 이거겠지. 진실을 구별하고 진실을 말하기 어렵다라는 게 진실과 진실성이 존재한다라는 부인하는 거 아니야. 있어. 그래서 냉소적인 사람도 자기가 진실되지 않을 때 고의로 누군가를 속이거나 진실을 숨기고 편의상 그 진실을 왜곡하고 있을 때를 안다라는 거야. 존재는 있다라는 얘기잖아. 그치? 그래서 아까 진실이라는 게 의미가 있다라는 얘기가 전부 연결이 되고 있지. 4번에 가볼게. The virtue of truthfulness. Virtue가 미덕이잖아. 이 진실성의 미덕이라는 것은 is a habit of telling the truth. 진실을 말하는 거야. 진실성의 미덕이 진실을 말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여기가 중요하지. Even when it is not convenient or does not serve a personal convenience. 심지어 이때조차도. 자, it이 가리키는 것은 진실을 말하는 게, 자, 편리하지 않거나, or 자, 뒤에 우리 does가 is랑 병렬이야. 그리고 도움을 주지 않을 때조차도 어떤 개인의 편의 이런 거야. 아까 선생님이 얘기했잖아. 지나가는데 노인을 때리고 있는 젊은 사람 봤어. 그러면 그때 가가지고 우리가 그냥 진실을 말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나한테 편리하지 않잖아. 그런 거 말했을 때 내가 또 그런데 휘말리게 되고, 그치? 그 싸움에 껴있고 나의 어떤 편의에 도움이 안 되지. 막 경찰서 불려가야 되고 그럴 때조차도 말할 수 있는 게 진실성의 미덕이라는 거야. 내가 말하기 힘들 때조차도 나의 개인의 편의에 도움이 되지 않을 때조차도. 그치? 자, this virtue. 그래서 이러한 미덕이라는 거는 rest upon이라는 게 안주한단 말이야. 자, 1번, 2번 이렇게 병렬인데 전치사가 다 붙어 있으면 전치사의 목적어가 하나거든. 여기에 나 있지. 자, 그러면 이러한 게 진실을 말할 수 있는 이런 미덕은 어디에 안주하냐면은 자, 어떤 한 사람의 우리 그 person self의 자아잖아. 그치? 자, 여기를 한번 괄호 묶게. 요거 괄호 묶어줘야겠다. 자, 지금 이렇게 한 사람의 자아 속에서 자, 어디에 안주하냐면은 본능적인 감각에 달려 있다라는 거야. 아, 달려 있고 본능적인 감각을 또한 만들어낸대. 그러니까 이게 전부 우리 이렇게 할 수 있는 어려운 상황에서도 말할 수 있는 거는 본능적이지 의도적인 건 아니잖아. 자, 한번 that부터 가로 열게. 여기가 지금 동격 접속사절이거든. 자, 어떤 지금 본능적인 감각이냐면은 it is a right to be truthful and that 여기 한번 가로 볼게요. 이렇게 이렇게 연결되네.
이런 본능적인 감각이래. 야, 진실된다라는 것이 옳다라고 우리가 본능적으로 알고 있는 거. 그리고 진실성이 우리 have to do with 그 뭐뭐와 연관이 있다거든. 자, 우리가 그렇게 되고자 하는 사람의 종류와 연관이 있다라는 게 본능적으로 이런 미덕은 거기 본능적인 감각에 달려 있고 또 어떤 우리 한 사람의 자아 속에서 그런 본능적인 감각을 또 키워내는 역할도 한다라는 거야. 자, 그래서 어쨌든 우리가 정답은 3번에 들어가고 자, 여기서는 이제 연결사 문제랑 빈칸과 어휘 문제 한번 다시 한번 볼게. 자, 우선 여기 박스 안에 but이 있고, but이 있고, 두 개밖에 없네요. 자, 그리고는 빈칸. 자, 빈칸이 여기. 그리고 이런 거 본능적인 이런 거, 그치? 이런 것도 좀 잘 보고. 자, 그 다음에 이제 어휘를 좀 보면은 여기서 이제 부인하는 것은 아니다 그랬는데, 우리 부인하다 반대, 아이고, 부인하다 반대말도 뭐 받아들이다, 인정하다, 동의하다 이런 거 쓰면 안 되니까. 자, deny를 갖다가 agree. 자, 그 다음에 우리가 뭐 accept, admit 이런 거. 이제 중요한 게 뭐 만약에 지문이 바꿔놨을 때 앞에 not이 아니면은 not agree가 돼야 되지, 그치? 이렇게 부정이 아니면은. 자, 이런 것 좀 보고 한번 쭉 보자. 아니면 여기가 has to do with이 뭐뭐와 연관이 있는데 이거를 has nothing to do with로 쓰면 안 돼. 이것도 연관 없다가 돼버리니까. 자, 이거 의도적으로 고의적으로니까 이 단어를 unintentionally로 쓰면 안 되겠다. 그치? 의도치 않게 이런 거 쓰면 안 되고, 그치? 그리고 뭐 우리 본능적으로 instinctively 이것도 쓰면 안 되고. 오케이. 자, 요 정도. 자, 그리고 요거는 이제 주제 제목을 한번 찾으면 이거야. 그냥 truth. 진실과 truthfulness. 진실성은 여전히 존재할까? 이런 거지. 여전히 존재하겠죠. 자, 요 정도만 보면 될 것 같아.